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뭐 솔직히 아, 수능은 참 내가 아, 그 학창시절만 해도 아, 모르겠어요. 제가 뭐 수학 과외를 해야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여러분들 이 책의 제목은 뭐냐라고 한다면, 그래, 그래서 수능을 본 사람도 있겠고 마음에 안 드는 마, 그 마음에 안 드는 점수를 나온 사람도 있겠지만, 아, 음, 아, 뭐, 그 수능을 봤으면 좀 놀아야 되죠. 사실 뭐, 사실 수능을 봤으면 점수를 잘 받든, 어, 점수를 잘 못 받든, 좀 놀아야 되는 건 맞는데, 어차피 온라인에 있으니까, 뭐, 진도를 나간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 문제 과외를 한다는 입장으로 뭐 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아, 그러면 바로 문제풀이를 이거 볼게요. 이게 이거를 좀 내리고 내려서 제가 여러분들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수식화. 이번 여기 공통수학 이의 타이틀로서 저는 수식화라고 생각합니다. 수식화. 뭐 이런 게 있죠. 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이런 게 있으면 이거를 그래프를 그릴 줄 알고 그래프를 보고 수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수식을 보고 그래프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뭐 보면은 이게 다 그런 내용이라고요. 이게 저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만약에 있죠. 여기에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있으면 여기서 A와 B의 선분은 A와 B의 선분이죠. 짧은 선분이지만 이거를 가지고 어제는 여러분들 이런 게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제가 표현을 하자면 여러분들 도형의 방, 평, 도형의 방정식, 평면 좌표, 직선, 원, 도형의 이동, 이것들이 전부 다 그래프로 나타내고 뭐 방정식으로 여러분들 방정식이나 함수 요 이게 수식이라 수식이잖아요. 이거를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서로 서로 여기에 관한 많은 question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방정식과 함수가 무슨 차이인 줄 아세요? 방정식과 함수의 차이를 아세요, 여러분들? 방정식이라는 건 함수는 뭐냐라고 한다. 방정식이라는 건 그래프상으로 상으로 y축이 영이 되는 걸 y축이 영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함수의 일종이에요. 예를 들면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는 영. 이건 방정식이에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는 y는 함수라고 합니다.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거를 그래프로. 여러분들 이거를 그래프로 만들 줄 아세요? 이게 y죠. X죠. X, x는 일이고, 일, 이. 여기를, 어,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되는데, 그럼 여러분들 여기, 일단, 이런 그래프예요. 이런 그래프. 여기에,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어, 모르겠어요. 다시, 다시 지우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아이고, 아이고. 수학을 정말 말 같지도 않게 잘하지 않는 이상 지우개를 반드시 사용하라고. 그래프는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잘 그려야 돼요.
보면 아이고, y는 y가 y에 y가 영이 되면 x에다 영을 집어넣어 보세요. x에다 영을 집어넣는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더하기 이니까 y는 삼이죠. y에다 영을 집어넣어요. 영을 집어넣으면 아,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아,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아, 영을 집어넣으면 좀 전개해 봅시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영이죠. 이게 방정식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영이죠. 아, 그렇지만 여기서 직관적으로 뭐냐, 이거를 빼올게요. 이거를 다시 이렇게 빼와서 x 마이너스 일 제곱은 어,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그럼 이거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y가 영일 때 이렇게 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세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근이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y는 삼이고 이거를 X축과 맞닿아 있는 지점이 없잖아요. 붕 떠 있잖아요. 여러분, 아, 여러분들 아셔야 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그래프로 그릴 수 있느냐, 이걸 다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거의 전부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 아셔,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방정식과 함수의 차이, 이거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방정식의 정의는 함수가 y가 영일 때, 함수는 y가 영일 때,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x축과 만난 지점, 이거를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념을 이렇게 잡아두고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 하... 여러분들 이거를 이런 공식 있죠. 이런 공식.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요. 거리는 여러분들 이게 뭐, 뭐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뭐에서 나온 거예요? 좀 약간 속도감 있게 할게요. 피타고라스 정, 뭐 정인지 정, 뭐냐, 삼각형. 삼각형에서 이것을 길이, 이것을 길이, 삼각형에서, 삼각형에서 뭐라고 배워요? C는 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나오죠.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죠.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잖아요. 그러면 C는 뭐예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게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